돼요. 다섯 살이 오줌을 싸서 기분이 찝찝해. 난 몰라 난 몰라 집에 갈 거야. 엄마 쭈쭈 먹으러 집에 갈 거야. 열, 다섯 살 때 신랑이 집에 가버리면 열여섯 살 때 셋셋이는 소방을 당해. 그래서 어떻게든 잡아서 키워서 잡아먹어야 되잖아. 맞지? 잡... 서방님 서방님 가지 마세요. 엄마 쭈쭈 내 쭈쭈 똑같잖아요. <laughs> 저 귀엽지요? <laughs> 제가 사실은 치매 예방 강사, 강사를 강사시키는 강사예요, 사실은. <laughs> 그래서 이런 거 배운다고 나한테 맨날 맨날 삼십만 원 주고 와서 배워가. 아무것도 아니네. 여기는 공짜로 배우네. 오늘 여기 잘하지요? <laughs> 따라합니다. 옛날 옛적에 꼬마 신랑이 장가갔어요. 장가갔네. 첫날 밤에 오줌 쌌대. 난 몰라 난 몰라 난 몰라 집에 갈 거야. 엄마 쭈쭈 먹으러 집에 가. 잡으세요, 잡으세요. 서방님 서방님 가지 마세요. 엄마 쭈쭈 내 쭈쭈 똑같잖아요. <laughs> 이래 웃는 거지 뭐. <laughs> 따라합니다. 머리 어깨 무릎 발. 이때 무릎 발을 잡아야 돼. 제가요 옆에 짝꿍한테 공짜로 커피 오늘 한 잔 얻어먹게끔 해드릴게요. 안 따라하는 사람은 커피 사줘야 돼. 예, 그래서 합니다. 시작. 머리 어깨 무릎 발, 머리 어깨 무릎 <laughs> 머리 어깨 무릎 발, 랄랄랄랄랄랄라. 머리 머리. 이제 머리를 말을 하면 안 돼. 어깨 무릎 발, 어깨 무릎 발, 어깨 무릎 발, 랄랄랄랄랄랄라. 머리 어깨 무릎 발, 무릎 발, 무릎 발, 랄랄랄랄랄랄라. 머리 어깨 무릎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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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랄라. 머리 어깨 무릎 발. 천 원, 천 원, 벌금 천 원. 랄랄랄랄랄랄라. 야, 여기 한 열 번은 배워야 잘 따라 하시는데 한 번도 안 배우고 그냥 알아 그냥 한 번 했는데 이렇게 쉽게 따라 하시는 분은 우리 여기 경주 거제시 거제시 종합사회복지관에 언니 오빠들밖에 없어요. 예, 진짜 머리가 좋으신 것 같아요. 박수. 이거를 보면 알 수 있어. 나는 치매.